친구들 안녕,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비제이 쁠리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 여러분 오늘은 쁠리가요 뭘 할 거냐면은요, 여러분 보시죠. 농심에서 새우깡 국물 라볶이가 나왔습니다. 샤방샤방. 그래서 오늘 저 쁠리는요 여러분, 어, 떡볶이를 또 먹을 건데 어떤 떡볶이냐면은 새우깡 국물 라볶이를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원한 단짝 주걱씨가 또 이렇게 오셨습니다. 주걱씨가 또 오셨고요. 그리고 제가 개봉을 했어요. 개봉을 했더니 안에 세 가지 이렇게 있습니다. 모이는데 뭐냐면은 사리면 이거랑요, 그 다음에 흔히 아는 떡, 떡도 있고요. 그 다음에 새우깡 튀김 새우 토핑이 있습니다. 그리고 국물 라볶이 소스가 있고요. 저는 진짜 궁금한데 이 새우깡 국물 라볶이가 있잖아요. 그래서 진짜 새우깡을 넣는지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이거 마트 가면 팔아. 제가 한번 뜯어서 이거 물이 익을 때까지 한번 먹어볼게요.
브이브이엘와이.
일단 냄새 맡아볼게. 오, 진짜 새우 냄새야. 보이세요 여러분? 진짜 새우거든요? 어, 진짜 새우깡인데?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여러분. 음, 진짜 새우 튀겼어. 진짜 새우 튀긴 거야. 일단 국물 라볶이니까 저는 오늘 국물 라볶이 두 개를 끓일게요 여러분. 떡을 먼저 넣을게요 여러분. 떡 넣고 소스를 넣겠습니다 여러분. 저는 요리 잘하니깐요. 저는 요리 뒤집어지게 잘하잖아요. 아시죠? 야, 나 요리 잘해. 왜 그래. 소스도 넣... 이게 매운 떡볶이래. 어? 음. 조리법을 여러분 어떻게 먹는 거냐면요, 제가 읽어드릴게요. 스텝 원! 냄비에 찬물 사백 밀리리터, 종이컵 약 두 컵 반을 붓고 떡을 끓여내 끓여줍니다. 물이 끓기 시작하면 사리면 소스를 넣고 사 분간 더 끓여주세요. 불을 끄고 튀김새우 토핑을 뿌리는 어. 오, 맛있는 냄새나. 제가 국물 한번 먹어볼게요. 아, 매워. 아, 너무 매운데? 아, 야, 진짜 매워. 이거는 물을 좀 넣어야 되네요, 여러분. 왜냐면 매워요. 아, 너무 맛있겠다. 빨리 익어야 될 텐데. 소리? 자, 오늘 제가 먹을 음식은요, 일단 새우깡 국물 라볶이. 앞에 영상 보셨다시피 어, 쁠리가 요리를 했습니다. 예, 보이시죠? 새우깡 국물 라볶이를 지금 끓였고요. 여기 안에 일단 저는 오뎅을 넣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김밥이에요. 김밥이랑 고구마 치즈볼 있고요. 그리고 일단 아까 새우깡을 제가 위에 넣어보겠습니다. 바삭한 걸 싫어하시는 분들은 어, 끓일 때 같이 넣어도 되고, 저는 좀 이 새우의 바삭함을 좀 느껴보고 싶어서 그래서 다 끓인 다음에 넣고요. 제가 아까 하나를 먹어봤는데 진짜 새우더라고요. 우리가 아는, 흔히 아는 새우깡 그런 새우깡이 아니에요, 여러분. 자, 오늘은 마실 음료는 환타 파인애플 맛을 먹겠습니다. 그리고 잘 먹겠습니다. 여기에 볶은 참깨를 저는 일단 넣을게요. 한국인은 깨맛이지. 제가 가까이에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보이시죠? 잘 먹겠습니다. 제 면부터 한번 먹어볼게요, 여러분. 이게 뜨거울 수도 있으니까. 내가 봤을 때 뜨거울 것 같거든? 음! 아, 매워. 말 시키지 마. 너무 맛있어.
새우깡 라볶이 맛은 이영자식으로 표현 가능한가요?
저기 깊은 그 서해안 안에 있는 그 새우 파닥파닥파닥거리는 새우에 딱 잡아가지고 서해안 그 땡볕에 착 말려가지고 그거를 딱 해갖고 농심이 잠깐 갔다가 가방 메고 농심 안에서 또 여기다가 어? 파닥파닥파닥 끼는 그 새우를 딱 넣은 그 맛이에요, 여러분. 진짜 너무 맛있는데? 여러분 이거 조금 매워요. 아, 여자들이 좋아할 맛이야. 음. 엽떡이 조금 더 매워. 음. 맛있습니다, 여러분. 진짜 맛있어요. 음. 치즈랑도 어울릴 거야. 어떤 토핑을 넣어도 맛있을 거야. 아, 너무 뜨거워. 굉장히 매워요. 지금 뜨겁고 맵고. 엽떡 신전, 엽떡보단 안 매워. 엽떡보단 안 매운데 조금 매워. 갖고 매운 거를 못 드시는 분들은 치즈 넣으시고 이런 거 여러 가지 넣으시면 됩니다. 음. 스트레스가 풀리는 맛이야. 확실히. 아, 제가 최근에 스트레스 받는 일이 굉장히 많았거든요. 근데 와, 거짓말 치는 게 아니고 스트레스가 풀린다. 너무 행복하다. 와. 와, 근데 이게 매운맛을 먹을 때 기분 나쁜 매운맛이 있거든요. 근데 얘는 진짜 기분 좋은 매운맛이야. 확실해. 여러분, 일상에 지치시고 스트레스 많이 받으시잖아요. 매운 떡볶이를 드세요. 정말 스트레스가 다 날아갑니다. 근데 얘는 기분 좋은 매운맛이야. 여기 위에 단무지 이불을 덮어줍니다, 여러분들. 왜냐? 입천장이 될 수 있으니까. 음.
너무 맛있어. 최고야, 최고. 음. 음식은 여러분 항상 옳아요. 최고입니다. 너무 맛있어요. 완벽해. 퍼펙트. 음. 음. Good, good, good. 뭔지 알지? Good, good, good. 아, 배불러. 아, 여러분 잘 먹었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아, 완떡 못해. 야, 너무 불어서 안 돼. 근데 떡 다 먹었어. 떡 다 먹었어. 오늘 제가 거의 사 인분 먹었거든요. 아, 배 터져 죽을 것 같아요, 여러분. 잘 먹었습니다. 예. 진짜 맛있게 매운맛이에요, 여러분. 맛있게 매운맛. 뭔지 알지? 응? 진짜 맛있게 매운맛. 그럼 유튜브 친구들 안녕! 그리고 남은 거는 제가 이따 방송 끝나고 또 먹습니다. 여러분 걱정하지 마시고요. 여러분 안녕! 오늘도 쁠리 먹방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쁠리 하면 뭐다? 주걱 먹방이다. 유튜브 친구들 안녕!